이미 학교가 산골이라 유산소는 필요 없다고요? 천만의 말씀, 유산소는 다다익선. 유산소의 효능 들으시고 오늘 바로 옷 갈아입고 달리러 가실지도 모릅니다.
SUB 라디오 방송 영업샤원 유산소 편에서는 등산과 러닝에 미친 두 진행자가 학우 여러분들을 유산소의 세계로 모시겠습니다. 함께할 저희는 한진모.
박경모입니다.
네, 지난 시간엔 제가 등산에 열심히 영업했었죠. 오늘은 반대로 제가 진행을 맡아서 경모님의 러닝 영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모님이 사실 일 회차에서부터 제 등산 영업에 좀 심하게 견제를 하시면서 아, 그렇습니다.
제가 그랬나요?
러닝 홍보를 좀 틈새로 하셨는데 그렇게 하셨던 걸 보면 오늘 이 회차 아주 자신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 당연하죠. 러닝의 매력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공감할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러닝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할 건데 고민은 결제를 늦출 뿐이에요. 지금 바로 러너가 되어서 이 인싸 대열에 합류하셔야 됩니다.
네, 고민은 결제를 늦춘다는 멘트가 참 인상적인데요. 그럼 어떻게 그런 확신을 갖게 되셨는지 영업의 계기를 설명해 주실까요?
네, 요즘 러닝 붐이 대단합니다. 러닝 크루의 활성화, 러닝화의 빠른 품절, 마라톤 대회 조기 마감까지 러닝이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시기를 맞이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러닝 열풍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러닝은 앞으로 더 인기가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늦지 않게 지금이라도 러닝에 뛰어드셔야 합니다.
네, 러닝이 이렇게 인기를 끄는 데는 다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오늘 그 이유 제대로 설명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자신감이 넘치시는데요. 그러면 그 자신감에 걸맞는 이력을 가지셨는지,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show and prove 해주시겠어요?
네, 저를 show and prove 해보겠습니다. 제 러닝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군대에서 삼 킬로미터를 십사 분 십 초에 뛰었던 평범한 기록으로 전역을 했고요. 이십삼 년 일월에 전역을 했는데 그해 오월에 다시 러닝을 시작했습니다. 시작한 지 이 주 만에 오 킬로미터를 삼십 분 만에 완주했고 바로 다음 달 한 달 만에 유월 일일에는 딱 십 킬로미터를 오십육 분에 뛰었습니다. 어, 어, 벌써 심상치 않죠.
오. <laughs> 아, 네.
<laughs> 네. 그리고 십일월에는 하프 마라톤에 참가했는데 한 시간 사십사 분, 시속 십이 킬로미터보다 약간 더 빠르게 달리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어, 이 정도면 진짜 대단한데요.
아, <laughs> 알아보시네요. 육 개월 만에 이런 성과를 냈다는 게 러닝계의 다크호스라고도 할 수 있죠.
그리고 마침내 이제 올해 십일월에는 풀마라톤 도전을 위해서 준비 중입니다.
오, 풀마라톤까지 준비하시다니, 아, 이력을 들어보시면 꽤 대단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육 개월 만에 이런 기록에 더불어서 풀마라톤인 거잖아요. 어, 두려울 정도의 성장세긴 한데, 근데 스스로를 원래 이렇게 다크호스라고 부르나요, 원래?
<laughs> 뭐 그냥 방송이라 엠에스지를 좀 쳐봤는데 다른 사람들도 제 말에 동의하긴 할 겁니다.
네, 두고 보겠습니다.
네, 이번 여름방학 동안에 특훈을 한 만큼 이번 풀마라톤에서도 좋은 기록을 세울 자신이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때 기록이 안 좋으면 오늘의 이 영업 전부 사기라고 해도 무방할 테니까 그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 아, 사기까지 가나요? 네, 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러닝에 대해 영업할 자격이 있으신 분이란 건 잘 알겠는데, 그런데 정작 러닝이 어디에 좋은지 왜 좋은지는 잘 모르겠단 말이죠. 이 부분 설명 가능하십니까?
아, 물론 가능하죠. 첫 번째 효능은 체력 증진입니다. 모두들 예상하셨겠지만 러닝을 하면 공부하는 중에 졸지를 않아요. 네, <laughs> 우리는 흔히 서 있으면 앉고 싶고 앉아 있으면 눕고 싶어 하죠.
음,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러닝을 하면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체력이 생겨서 우리 시간을 본인이 계획한 대로 쓸 수 있게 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음, 러닝을 하면 일하는 시간이 부족해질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공부와 일의 능률이 오른다는 말씀을 해주신 것이군요.
아, 그쵸. 시간을 버는 거죠.
아, 좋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 무엇이죠?
네, 일의 능률이 오르는 것 말고도 두 번째 러닝의 효능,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음,
머리가 지끈지끈거리다가도 러닝을 하고 나면 기분이 아주 상쾌해지거든요. 제 주변 상황 중에 바뀐 건 하나도 없지만 러닝을 하고 나면 나 자신이 바뀌어 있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나 자신이요.
네, 내가 왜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았지? 그런 의문이 생길 정도로 러닝은 스트레스 해소의 제격입니다.
음,
심지어 두뇌 회전도 잘 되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 숨이 차오르지 않는 그냥 적정한 강도에서 러닝을 하면 오히려 말이 잘 나오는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후후.
러닝을 하고 업무를 처리하거나 하루를 마무리하는 일기를 작성해도 좋은 루틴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어, 중요한 이야기인데, 근데 러닝하는 중에 말이 나온다니 그거 진짜 가능합니까?
아, 가능합니다. 보통 달린다고 하면 우사인 볼트처럼 빠르게 질주하는 걸 떠올리기가 쉬운데 <laughs> 네, 제가 말하는 러닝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사인 볼트.
말을 하기에 적정한 강도, 심지어 그보다 약하게 뛰어도 충분합니다. 오히려 빠르게 뛰기 위해서는 천천히 뛰는 연습이 또 필요하다는 연구가 있거든요.
음.
지난 회차에서도 등산이 잡생각을 사라지게 한다고 했는데 러닝도 마찬가지입니다. 저강도 러닝이 참 좋은 역할을 해주죠, 여기서.
네, 스트레스 조절을 위해 러닝이 도움된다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효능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요?
세 번째, 튼실한 하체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음.
저는 헬스를 정말 가볍게만 하다 보니까 몸이 막 근육질은 또 아니거든요. 그런데 친구들이 제 하체를 보면 아주 놀라워합니다.
헐.
아, 네, 물론 헬스장에서 하체 운동도 하기는 하지만 아주 가벼운 무게로 사실상 스트레칭 느낌으로만 하거든요. 제 튼튼한 실전 압축 하체는 바로
실전 압축 하체요.
네, 맞습니다. 실전 압축 하체는 바로 러닝으로 만들어졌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러닝을 열심히 하시면 헬스장에선 상체 운동에만 집중해도 되거든요. 완전 시간 절약 아닙니까?
허. 그렇다면 상체는 헬스로, 하체는 러닝으로.
네, 아주 좋죠.
딱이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효능은 무엇인가요?
네 번째 효능은 버스나 지하철을 잡기가 쉬워집니다. <laughs> 실제로 쉬워지고, 네, 본인의 적정 페이스를 알기 때문에 최대한의 효율로 대중교통을 잡을 수가 있어요.
네. 효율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집에서 서울대 입구역까지 거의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 근데 집에서 나오니까 지하철이 사 분 남았대. 어, 이거 가능하겠다 판단하고 그냥 뛰어갈 수 있습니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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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네, 왜요?
일 킬로미터를 사 분 안에 뛰는 거면 이게 지금 시속 십오 킬로미터 아닙니까? 이게 뭐 흔합니까?
네. 아, 근데 저 훈련했잖아요. 저 종, 종종 그렇게 합니다. <laughs>
아, 이게 왜 진짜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대목인데요.
아, 정말 유용합니다. 버스나 지하철 잡기. 여러분 셔틀버스 많이 타시잖아요. 러닝 하셔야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효능을 한번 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효능. 러닝을 하면은 친목 도모가 정말 쉬워집니다. 함께 고생하면은 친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예, 같이 뛰기만 해도 친밀감이 확 올라가는데 애초에 함께 뛰면은 그냥 조용히 뛰는 게 아니에요. 대화를 나눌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냥 러닝 같이 하면은 짱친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아, 굉장히 이게 솔깃해지는 대목인데요.
아, 솔깃하십니까?
네. 아, 그렇습니다. 왜냐면 뭐 우리가 짱친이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물론 짱친도 중요하지만 이것대로라면 이게 연애 가능성도 조금 높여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네. 아, 짱친 넘어서 그냥 완전 첫 번째로 진해지는 거. 아, 네, 네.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예, 뭐 그런 이제 아, 아, 뭐 아무튼
혹시 필요하십니까? <laughs> 네. 뭐 근데 제 주변에 셀 수도 없을 만큼 정말 많습니다.
오, 오.
혹시 본인이 수줍은 성격이라면 러닝이 연애하기에 딱이거든요.
대화에 자신이 없으세요? 그렇다면 러닝을 하시면 됩니다.
음,
러닝 중 대화가 끊겨도 그냥 자연스러워요. 아, 이 사람 힘들어서 말 못하나 보다. 그런 생각, 그렇게 생각하실 테니까요. 그냥 자연스럽게 뛰다가 할 말 생길 때만 말하세요. 그러면 본인 옆에 짝꿍이 한 명 생길 겁니다.
아, 짝꿍이요. 다른 건 몰라도 마지막 효능이 대단히 끌리는 부분입니다. 아, 예, 절대 개인적으로 급해서 그런 것은 아니고요.
네. 아, 절대 아니죠.
아, 당연하죠.
네.
네, 그러면 러닝의 효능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말씀 계속 나누면 좀 저만 슬퍼지니까.
네.
네, 러닝을 즐기는 다양한 방법도 오늘 지금 준비해 오신 걸로 아는데 한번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네, 왜 자꾸 말이 꼬이세요? <laughs> 네. 러닝은 단순히 빠르게 달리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닙니다. 각자의 속도와 스타일에 맞게 즐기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은 러닝을 더욱 즐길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아, 네. 그냥 무작정 달리기만 한다면 금방 지치거나 싫어질 수 있는데, 아, 그래서 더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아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방법은 무언가요?
첫 번째는 속도와 거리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페이스를 찾는 겁니다.
음,
처음 러닝을 시작할 때는 얼마나 빠르게, 얼마나 멀리 가는지에 신경 쓰기 마련인데요.
그렇죠.
네, 사실 러닝의 진정한 매력은 나만의 리듬을 찾는 데 있습니다. 일정한 리듬감으로 경쾌하게 주변 풍경을 즐기면서 달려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속도와 거리는 그러다 보면 알아서 늘기 마련이거든요.
음, 네, 나만의 속도라. 처음부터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주변의 풍경을 달리면서 즐긴다는 게 마치 명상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풍경을 즐기면서 달리면 뭐 그런 느낌이 들죠. 러닝은 그 자체로 명상처럼 내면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러닝은 움직이면서 하는 명상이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거든요.
음, 내면에 집중하면서 주변의 경치를 보면서 달리면 네, 어, 성장할 수 있게 되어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혼자서 하다 보면 가끔 지루해지거나 좀 동기부여가 안 될 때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은 러닝 크루에 가입해 보는 겁니다.
크루요.
네. 요즘 러닝 크루가 많이 활성화되어 있어서 쉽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음,
서울대학교는 러닝 크루 달리자가 있습니다.
어, 있죠?
네, 저도 거기서 활동 중이기도 한데, 네, 혼자 달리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달릴 때 러닝의 진짜 재미가 극대화됩니다.
어허. 아, 네. 확실히 혼자서 달릴 때보다 크루에 가입해서 달리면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달리면서 동기부여도 얻고, 어, 러닝 후에 또 이 식사나 그런 대화를 즐기는 것도 묘미지 않겠습니까?
네. 네, 뛰고 나면 배고프니까 먹어야죠.
또 그렇죠.
확실히 입문 단계에서는 혼자보단 함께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
네, 뭐 뛰고 나서 같이 밥 먹다가 맥주도 한잔 할 수도 있고, 어, 진모님도 크루 가입하는 거 어떻습니까?
네. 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영업을 하시겠다.
네, 이렇게 크루와 함께 달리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러닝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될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세 번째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요?
네, 세 번째 방법으로는 서울대학교 트랙을 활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서울대생이라면 한 번쯤은 봤던 그 트랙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경영대 옆에 있죠.
아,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서울대 트랙은 단순한 운동장이 아니라 서울대생들의 만남의 장이기도 하거든요.
아, 만남의 장이요.
네, 이곳은 조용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달리기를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학우들과 자연스럽게 교류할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어, 교류 말씀이시죠?
네, 뭐 같이 마주치면 같이 뛰면서 대화도 나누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아, 예, 어? 네.
저는 트랙을 자주 뛰는데 그럴 때마다 동아리 회원뿐만 아니라 서울대학교 달리기 수업에서 알게 된 사람들을 마주치기도 합니다.
음, 음, 음.
그러다 보면 같이 뛰면서 대화도 나누고 이게 만남의 장이 아니면 뭐라고 할 수 있죠?
예, 뭐 공부하다가 스트레스 받을 때 가볍게 달려보면 딱이겠습니다.
네,
게다가 이, 이제 또 만남의 장이라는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그 단어에 꽂히신 것 같네요.
아, 뭐, 음, 딱히 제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꽂혔다 뭐 이런 건 아니고 뭐 어쨌든 이제 바람을 맞으면서 달리면 정말 아, 기- 에, 좋으니까.
<laughs> 네. 네, 진모님의 바람이 크게 반영된 발언인 것 같습니다.
아, 바람.
네.
그렇죠. 에, 그러면 서울대 트랙 말고 또 달리기 좋은 장소는 혹시 없습니까?
아, 물론 있죠. 서울대 트랙 말고도 서울대 밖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음.
바로 한강과 노들섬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 예, 요즘 또 많이 뛰는 것 같더라고요.
아, 한강 자주 가시나요?
어, 예, 뭐 한강 버스 타고도 많이 갔는데 달리기를 직접 하러 가시는 분들 있다고 들어서요.
아, 네, 거기가 교통도 꽤나 편하죠. 버스 한 번에 가고.
네, 그렇습니다.
서울 사시는 분이라면 한강이나 노들섬에서의 러닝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음.
한강의 멋진 야경을 배경으로 해서 친구들과 함께 달리면 스트레스는 사라지고 상쾌한 기분과 추억만 남게 될 겁니다.
아, 네. 확실히 노들섬 한강에서 보는 노을이랑 야경이 또 그렇게 예쁘지 않습니까?
아, 예쁘죠, 정말.
네. 아, 그런 곳에서 달리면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러닝이 더 즐거워질 겁니다. 트랙이 같은 코스를 반복해서 달리는 일종의 정신수양 같은 느낌이라면 한강은 계속해서 바뀌는 경치를 보면서 보다 재밌게 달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 트랙이랑 코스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어, 확실히 이력과 자격의 값을 좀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러닝 자주 했죠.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혹시 즐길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습니까?
아, 또 마지막으로 네 번째 러닝을 즐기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다양한 러닝 대회에 참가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러닝 대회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마라톤 같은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인가요?
네, 맞습니다.
음,
마라톤 대회라면 보통 십 킬로미터, 하프 코스, 풀 코스를 떠올리는데 이색적인 마라톤도 많이 있습니다.
이색적이요.
네, 예를 들어서 코스프레를 하고 달리는, 달리는 <laughs> 마라톤을 시작으로 네, 뭐 다양한 캐릭터가 등장하죠.
<laughs> 코스프레요? 아, 네.
네, 아니면 특정 테마로 진행되는 대회나 또는 긴 거리를 십 킬로미터씩 나눠서 뛰는 릴레이 마라톤 같은 대회도 색다른 재미를 제공합니다.
어, 이런 마라톤 대회가 있는 줄은 몰랐습니다.
네, 또 대회 참가를 통해서 얻는 성취감, 도전 정신도 러닝의 또 다른 매력이라고 할 수 있죠.
아, 확실히.
네, 게다가 러닝 대회는 보통 다양한 경품, 이벤트도 준비돼 있거든요.
음,
그래서 뭔가 고생하러 간다 느낌보다는 마라톤 참가하는 것 자체가 하나의 축제처럼도 느껴져요.
아, 축제요.
네, 진짜로 그렇습니다.
아, 네.
<laughs> 이게 뭔가 영업하는 게 아니라 즐거워요.
네. 아, 아, 이게 그 약간 좀 영업 샤원이라는 이름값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짠데? 아, 아, 근데 실제로 마라톤 참가해본 분들 후기를 들어보면 비슷한 말씀 하실 겁니다.
네. 뭐 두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대회를 추천드리는 거고, 대회를 목표로 삼고 꾸준히 훈련하면서 동기부여도 되고, 더욱더 러닝을 즐겨보시는 건 어떻습니까?
네. 아, 알겠습니다. 아, 계속해서 이 영업 샤원으로서 이 말씀을 하시다 보니까 러닝이 무슨 축제다 이런 말씀도 하시는 것 같은데,
아, 그 친목 도모에서는 저한테 많이 동의해 주셨는데, 갑자기 또 바뀌네요.
아, 뭐 이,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니까. 예, 결코 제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이렇게 뭐 상황이 달라지는 건 아니고요.
네. 네, 하- 네.
예, 제 객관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니까.
네, 모든 이야기에 또 동의를 할 수는 없죠.
<laughs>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네, 이해합니다.
예, 그게 또 영업 샤원으로서의 숙명 아니겠습니까?
네, 검증을 받아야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경무님 말씀을 이제 지금까지 들은 거를 종합을 하면 러닝이 단순한 운동을 넘어서 다채로운 즐거움을 포함한 활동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러닝크루 활동도 트랙이나 한강에서의 러닝도 그리고 다양한 대회 참가까지 러닝에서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있다는 게 오늘 그 경무님께서 말씀해 주신 주요 주제가 될 수 있겠는데요.
네. 아, 정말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러닝을 하게 되면 단순히 즐기는 것만을 넘어서 뭔가 인생의 중요한 깨달음을 얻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몇 가지 있죠.
네, 왜냐면 저도 이제 등산을 즐기는 입장이다 보니까 장거리 운영법에 관해서 좀 어, 배운 바가 있었는데 경무님께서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러닝을 하면서 배운 인생의 어떤 중요한 교훈 같은 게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진모님이 저번에 일 회차에서 등산의 깨달음을 정말 잘 말해주셨는데 저도 몇 가지 있습니다. 네.
네, 그 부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러닝을 하면서 단순히 체력을 키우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 외에도 삶에 대한 여러 가지 중요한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인생은 마라톤과 같다라는 깨달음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아, 멋있지 않나요? <laughs> 네, 러닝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제 인생과 마라톤이 얼마나 닮았는지를 느끼게 돼요. 백 미터 스프린트처럼 모든 에너지를 한 번에 쏟아붓는 게 아니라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고 길고 긴 여정을 이겨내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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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전력을 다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긴 여정을 어떻게 운영하느냐입니다.
아, 맞습니다.
아, 네. 동의하시나요?
아, 그렇습니다. 왜냐면, 네, 저도 등산을 즐기는 입장이니까.
감사합니다. 네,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를 지키면서 적절히 쉬어가야 할 때와 잠시 속도를 내야 할 때를 구분하는 것이 인생에서 중요한 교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맞습니다. 무조건 빠르게만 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쉬어가면서 천천히 가는 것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렇다면 두 번째 깨달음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는 빨리 달리기 위해선 천천히 달릴 줄도 알아야 한다입니다.
너,
러닝을 시작하면 누구나 빠르게 달리고 싶어 하지만 사실 천천히 달리는 것이야말로 빠르게 달리기 위한 필수 조건이거든요.
어, 이거 되게 중요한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실제로 고강도 러닝과 저강도 러닝의 비율을 이십 대 팔십으로 맞추는 것이 이상적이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프로 선수들도 그렇게 훈련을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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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강도 러닝을 통해 지구력을 키우고 몸의 피로를 최소화하면서 그런 효율적인 달리기를 준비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인생에서도 모든 일에 항상 최선을 다하기보다는 때로는 속도를 줄이고 쉬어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첫 번째 깨달음과도 연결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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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천천히 갈 줄 알아야 나중에는 더 빠르게 그리고 오래 갈 수 있게 된다는 게 두 번째 깨달음입니다.
이 진짜 맞습니다. 저도 이제 등산에서 페이스 조절에 관한 깨달음을 공유했던 입장으로서 어, 공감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천천히 가는 법을 알아야 결국 더 멀리 갈 수 있는 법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중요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 세 번째 깨달음은 혹시 무엇일까요?
세 번째는 내 몸은 비대칭 투성이지만 그럼에도 달린다.
오, 비대칭 투성이.
네, 러닝을 하다 보면 자신의 몸의 감각에 집중하다 보니까 내 몸을 더 깊이 알게 되거든요.
음, 음, 음.
나도 모르게 한쪽으로 치우쳐진 상태로 달린다든지 특정 근육이 더 피로감을 느끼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네.
이런 비대칭적인 부분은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자연스러운 특징입니다.
음.
저는 러닝 초반엔 이거를 교정하려고 많이 애썼어요.
네.
그런데 그렇게 애쓰다가 나중에는 시간이 지나면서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음.
오히려 비대칭을 억지로 교정하기보다는 그걸 받아들이고 자기 몸에 맞는 자연스러운 자세로 몸이 편안한 상태로 최적의 달리기 자세를 찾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음, 음. 어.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라고도 정리할 수가 있겠죠.
아, 네. 이것도 진짜 중요한 말씀 해주신 것 같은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이게 어, 다른 분야에서도 중요하지만 러닝에서도 중요하군요.
네, 정말 중요합니다.
네. 비대칭이어도 그걸 인정하고 자연스럽게 달리는 것이라 굉장히 의미가 있는 말씀입니다. 네, 그러면 세 번째까지 공유를 해주셨고, 네 번째 깨달음은 무엇인가요?
네. 러닝을 하면서 느낀 네 번째 깨달음은 죽을 것 같은 고통은 결코 나를 죽이지 못한다. 입니다.
<laughs> 이거 어디 헬스장에 붙어 있을 것 같은 멘트인데요?
러닝을 하면서 가장 큰 도전 중 하나가 고통을 이겨내는 겁니다. 특히 긴 거리를 달릴 때 이러다 정말 쓰러지는 거 아닐까 하는 순간이 찾아오곤 하거든요.
음, 음, 음,
하지만 그 고비를 넘기고 나면 내가 얼마나 강해졌는지를 실감하게 되죠. 러닝은 단순한 신체 운동이 아니라 정신력 그리고 인내심을 키워주는 훈련이기도 합니다.
음, 음, 음.
고통은 일시적인 것이며 그것을 이겨낸 후에 성취감과 만족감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아, 네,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헬스장 관장님 같은 멘트긴 해요. 근데 맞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고통은 일시적이고 나중에 남는 건 그걸 이겨낸 성취감이죠. 러닝이 그런 점에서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
네, 동의해 주시다니 정말 영광입니다.
아, 네. 알아주시다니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네 번째까지 가셨고 마지막 다섯 번째 깨달음 한번 공유해 주시겠습니까?
네, 다섯 번째 깨달음은 뇌를 사용할수록 똑똑해지는 것처럼 달리면 달릴수록 더 잘 달리게 된다. 입니다.
음,
러닝은 단순히 에너지를 소모하는 게 아니라 몸과 마음을 단련하는 과정이거든요.
음, 음, 음,
처음에는 한계에 부딪힐 때가 많지만 꾸준히 달리다 보면 어느 순간 그 한계가 점점 넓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음.
몸은 달릴수록 강해지고 더 멀리, 더 빠르게 달릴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뇌를 자주 사용할수록 더 똑똑해지는 것과 마찬가지죠.
음, 음, 음.
우리의 몸도 지속적으로 훈련하고 도전할수록 그만큼 더 강해지고 유연해집니다.
네, 뇌와 연관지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공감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아, 멋진 깨달음 드립니다. 러닝이 단순한 운동을 넘어서 이렇게 많은 교훈을 주셨다니 솔직히 듣는 입장으로서 솔깃해지는 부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멋진 깨달음들 많이 공유해 주셨고요. 저희가 오늘 러닝뿐만 아니라 라디오 방송 이 회에 걸쳐서 등산과 러닝이라는 장거리 유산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두 운동이 유산소 운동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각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두 운동이 우리의 삶에 깨달음 그리고 윤택함을 줄 수 있다는 점이죠.
네, 맞습니다. 스포츠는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는 목적도 있지만 땀을 흘리고 기분 전환을 통해 일상의 활력을 유지하는 좋은 수단이기도 하죠. 그리고 함께 즐기는 파트너가 있다면 그 효과는 배로 증가합니다. 여러분의 러닝 파트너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저희는 언제나 여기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디에서?
관악산에서
그리고 서울대학교 트랙에서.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SUB 영업샤원 유산소편의 박경모.
한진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